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수상자들에게 다시 한번 힘찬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부대 차렷.
네! 차렷!
다음은 계급장 수여가 있겠습니다. 계급장은 부모님들께서 아들들이 있는 곳으로 이동하시어 이등병 계급장을 직접 다
어딨냐. <laughs> 저 있다. 안녕.
이백! 감사합니다! 명재지원 감사합니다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이백! 감사합니다! 명재지원 감사합니다.
야, 이거 동영상이야.
감사합니다.
분열은 뜨거운 애국심으로 가득 찬 우리 용사들의 위풍당당한 행진이며 국가와 국민에 대한 충성을 다짐함과 동시에 굳은 단결력과 드높은 사기를 나타내는 군 최고의 의식 절차입니다. 지금 분열선상으로 육군 용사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. 사열대 왼쪽에서 출발하여 순서대로 사열대 앞을 통과하겠습니다. 참석자들께서는 축하와 격려의 큰 박수를 보내주시고 기수단의 태극기가 여러분의 앞을 지나갈 때에는 국기에 대한 예를 표해주시기 바랍니다. 일소대는 원칙을 준수하고 기본에 충실하여 활력이 넘치는 신병교육 구현을 위해 노력한 소대입니다.
비교되지? 자기야 옆으로 좀 빠져줄래?
오, 오, 잘 나와.
안전한 뭐요? 군대 제대까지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많이 먹고 힘내.
아, 그게 뭐야? 동, 동상, 동영상 찍는 거야?
와와와와.
우리 전통이야.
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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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수료식. 수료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부러워.
역시, 역시 노래 연습하니까 목소리가 틀리네.
화이팅!
불러.